안녕하세요. 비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제가 꽃길만 걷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예쁜 꽃방석 수세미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꽃을 양면으로 같이 넣어줬습니다. 꽃의 색깔을 다르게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선물하기도 매우 좋고요. 좀 고급스럽습니다. 이 꽃방석 수세미는요, 뜨기가 매우 쉽기 때문에 초보 여러분들도 쉽게 뜰 수 있는 꽃방석 수세미입니다. 이 꽃방석 수세미 뜰 때 4가지 색상 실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7호 코바늘 사용했습니다. 이 꽃방석 수세미 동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며 사랑입니다. 저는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매드코 하나 만들어 줄게요. 매드코 만들기 쉽지요. 매드코 만들었습니다. 사슬을 5개 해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5개. 사슬이 5개가 만들어졌습니다. 여기가 맨 처음 한 사슬이지요. 이곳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이렇게 보면 고리가 2개 생겼습니다. 왼쪽 고리가 오른쪽 고리 안으로 통과하는 빼뜨기를 해줍니다. 여기에 작은 원이 하나 생겼습니다. 사슬 하나 해줍니다. 사슬 하나. 이 원 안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 이 원 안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보면 고리가 두 고리 생겼지요. 한 번에 통과하면 짧은뜨기 하나가 만들어진 겁니다.
짧은뜨기를 계속 만들어 줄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짧은뜨기를 원 안에 12개를 만들어 줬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개가 맞지요? 이제 연결을 할 건데요. 여기 첫 번째 짧은뜨기 했던 곳, 이 기둥이 아닙니다. 첫 번째 짧은뜨기 했던 곳, 이곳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로 연결해 줍니다. 사슬 한번 더 해줍니다. 하나, 이 실은 다 썼습니다. 이 실은 잘라주겠습니다. 매듭코 하나 만들어 오세요. 이 매듭코를 이 편물에 연결을 할 건데요. 저는 마지막 빼뜨기 했던 이 부분에 실을 연결을 할 거예요. 지금 이 코 있죠? 이 코는 연결을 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코는 코가 아닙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여기까지만 떠주시면 되지요. 대부분 초보자들이 코를 늘리는 것이 이 코를 뜨기 때문에 코가 늘어나는 겁니다. 처음 빼뜨기 했던 곳 이곳에 이제 바늘 넣습니다. 바늘 넣고 실을 가져옵니다. 고리가 두 고리 생겼지요. 왼쪽 고리가 오른쪽 고리 안으로 통과합니다. 아주 쉬운 꽃을 만들 건데요. 사슬을 12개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그리고 맨 처음 이 사슬이 올라온 곳이지요. 이곳에 바늘 넣습니다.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로 연결합니다. 이제 다음 코로 갈 때는 빼뜨기로 이동하지요. 다음 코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로 이동했지요. 사슬을 12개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지금 여기 지금 사슬이 올라온 곳이지요. 같은 자리죠. 같은 자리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 해줍니다. 다음 코로 이동하지요. 다음 코로 빼뜨기로 이동합니다. 빼뜨기로 이동해줬지요. 사슬을 12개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여기 같은 자리지요. 사슬 올라온 코지요. 같은 자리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로 해줬습니다. 다음 코는 빼뜨기로 이동하지요. 다음 코 빼뜨기로 이동합니다. 꽃 만들기 참 쉽지요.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다 만들고 저는 한 코 남기고 돌아오겠습니다. 한 공간 남기고 돌아왔습니다. 다음 코에 빼뜨기로 이동해 주지요. 빼뜨기 사슬 12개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같은 공간이죠. 이 공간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 지금 이곳은 연결한 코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 이곳이 사슬이 올라간 곳이죠. 이 곳으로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 사슬 하나 해줍니다. 사슬 하나. 이 실은 다 썼으므로 잘라주겠습니다. 꽃잎이 이렇게 울라울라 하지요. 그러면 손으로 이렇게 예쁘게 펴주세요. 이 꽃잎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면 맞습니다. 매듭코 하나 만들어 오세요. 이 매듭코를 이 편물에 연결할 건데요. 사슬 12개 한 공간 가운데 있죠. 이곳에 연결할 겁니다. 여기지요. 저는 이곳부터 연결할게요. 이곳 꽃잎 가운데다가 바늘 넣습니다. 바늘 넣고 실을 가져옵니다. 실을 가져오면 이렇게 두 고리 생겼지요. 왼쪽 고리가 오른쪽 고리 안으로 통과합니다. 사슬을 4개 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음 꽃잎으로 갑니다. 다음 꽃잎, 이 공간이지요. 이 공간 안에 바늘 넣습니다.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로 연결합니다. 사슬 4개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음 꽃잎이지요. 이 가운데로 갑니다. 이곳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 사슬 4개, 하나, 둘, 셋, 넷. 다음 공간이죠. 이 꽃잎 가운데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 이렇게 저는 다 뜨고 한 꽃잎 남기고 돌아오겠습니다. 꽃잎 하나 남기고 돌아왔습니다. 사슬 4개, 하나, 둘, 셋, 넷. 다음 꽃잎 이곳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 사슬 4개, 하나, 둘, 셋, 넷. 이곳은 처음 이제 이 사슬이 만들어진 곳이지요. 이곳에 바늘 넣습니다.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짧은뜨기, 이 코가 이 공간 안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이 공간에 바늘 넣습니다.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 이제 코가 이동이 됐습니다. 사슬을 3개 해줄게요. 하나, 둘, 셋. 이 공간 안에 한길긴뜨기를 두 번 해줄 겁니다. 바늘에 실을 감아서 이 공간 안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서 보면 고리가 세 고리 생겼지요. 두 고리 통과, 두 고리 통과해서 한길긴뜨기 하나가 만들어졌습니다. 바늘에 실을 감아서 같은 공간 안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서 보면 세 고리 생겼지요. 두 고리 통과, 두 고리 통과해서 한길긴뜨기가 두 개 만들어졌습니다. 이 꼬리실은 제가 좀 자꾸 뜨는데요. 나중에 정리를 해주셔도 됩니다. 사슬 두 개, 하나, 둘, 같은 공간에 한길긴뜨기 세 번 해줄게요. 하나, 둘, 셋. 한길긴뜨기가 세 번 만들어졌으면 사슬을 세 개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부채 모양 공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꽃방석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부채 모양 공간이 4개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지금 하나가 만들어졌지요. 다음 공간으로 이동합니다. 이곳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짧은뜨기, 사슬 5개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5개. 다음 공간에 짧은뜨기 사슬 3개 해줍니다. 하나, 둘, 셋. 이 공간에 부채 모양을 만들어 줄 겁니다. 한길긴뜨기 3번 해줍니다. 바늘에 실을 감아서 실을 가져오면 두 고리 통과, 두 고리 통과, 한길긴뜨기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둘, 셋. 사슬 2개 해줍니다. 하나, 둘. 같은 공간이죠. 이곳에 한길긴뜨기 3번 해줍니다. 하나, 둘, 셋. 한길긴뜨기가 3개 만들어졌으면 사슬 3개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부채 모양이 또 하나 만들어졌지요. 다음 공간으로 이동합니다. 짧은뜨기 사슬 5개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5개. 다음 공간에 짧은뜨기 사슬 3개 해줍니다. 하나, 둘, 셋. 이 공간은 부채 모양을 만들어야 되지요. 한길긴뜨기 3번 해줍니다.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사슬 2개, 하나, 둘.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다 뜨고 한 공간 남기고 돌아오겠습니다. 한 공간 남기고 돌아왔습니다. 사슬 3개 해줬지요. 이 공간을 갈 때는 사슬이 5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5개. 이 공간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짧은뜨기 사슬 3개 해줍니다. 하나, 둘, 셋. 기둥코 연결하는 부분이 나왔어요. 기둥코 밑에서 하나, 둘, 세 번째 사슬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로 연결합니다. 사슬 하나 해줍니다. 사슬 하나. 이 실은 다 썼으므로 잘라주겠습니다. 방석의 모양의 형태가 됐지요. 뒤에 붙일 거 똑같은 것 하나 더 만들어 오세요. 예쁘게 만들어 주셨나요? 이 맨들맨들한 부분은 앞면이고 뒷면은 약간 거칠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 꼬리실들이 있지요. 붙이실 때 이 뒷면과 뒷면이 이렇게 마주보게 해서 이렇게 붙여줄 겁니다.
매듭코 하나 만들어 오세요. 이렇게 두 편물을 붙여줄 건데요. 뒷면과 뒷면을 이렇게 마주보게 해서 붙여줍니다. 부채 모양이 하나, 둘, 셋, 네 개 있지요. 이 실을 연결할 때는 부채 모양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저는 이렇게 시작을 할 겁니다. 여기는 이렇게 시작하면 되겠지요. 사슬 두 개 한 공간, 뒤에도 사슬 두 개 한 공간 있지요. 이 공간 안에 바늘 넣습니다. 실을 가져옵니다. 실을 가져오면 두 고리 생겼지요. 왼쪽 고리가 오른쪽 고리 안으로 통과합니다. 실이 연결됐습니다. 사슬을 3개 해줍니다. 하나, 둘, 셋. 이 공간에 한길긴뜨기를 3번 해줄 겁니다. 하나, 둘, 셋. 한길긴뜨기 3개가 만들어졌지요. 사슬 3개 해줍니다. 하나, 둘, 셋. 이 사슬 안 밑에 보면 이렇게 고리가 2개 있습니다. 바늘을 이렇게 넣습니다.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로 연결합니다. 피코가 하나 완성이 됐어요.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4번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이제 부채가 만들어졌지요. 이제 이곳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사슬 3개, 하나, 둘, 셋. 전단과 같아요. 이곳 첫 번째 공간, 뒤에 첫 번째 공간, 이곳에 바늘 넣습니다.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짧은뜨기. 이 공간을 이동할 때는 사슬 5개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5개. 이 공간, 이 공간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짧은뜨기. 사슬 5개, 하나, 둘, 셋, 넷, 5개. 이 공간, 이 공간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짧은뜨기. 사슬 3개, 하나, 둘, 셋. 이제 부채 모양으로 가야 되죠. 이 공간, 뒷공간 이렇게 해서 이곳에 한길긴뜨기를 4번 해줄게요. 바늘에 실을 감아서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네 개. 사슬 3개, 하나, 둘, 셋. 사슬 밑에 이렇게 이렇게 고리가 있죠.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 이곳에 한길뜨기 4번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이 공간으로 이동해야 되지요. 사슬 3개, 하나, 둘, 셋. 이 공간, 이 공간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짧은뜨기. 다음 공간 이동하면 사슬 5개, 하나, 둘, 셋, 넷, 5개. 이 공간, 이 공간이죠. 짧은뜨기. 사슬 5개, 하나, 둘, 셋, 넷, 5개. 이 공간, 이 공간이죠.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짧은뜨기. 이제 부채 모양으로 갈 공간이죠. 사슬 3개, 하나, 둘, 셋. 이 부채 모양 공간, 부채 모양 공간이지요. 이 공간에는 한길긴뜨기 4번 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넣습니다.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넷. 한길긴뜨기 4번 만들어지면 사슬 3개, 하나, 둘, 셋. 사슬 밑에 이렇게 두 고리 있죠. 이 고리에다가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다 뜨고 저는 한 공간 남기고 돌아오겠습니다. 한 공간 남기고 돌아왔습니다. 사슬 5개, 하나, 둘, 셋, 넷, 5개. 이 공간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짧은뜨기. 사슬 3개, 하나, 둘, 셋. 기둥코 있죠? 기둥코 밑에서 하나, 둘, 세 번째 사슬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로 연결해 줬습니다. 사슬 하나, 이 실은 잘라줄게요. 이 꼬리실들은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돗바늘을 가져와서요. 같은 색깔 사이로 이렇게 바늘을 넣으세요.
이 꼬리실도 같은 방법으로 정리해 주세요. 앞으로 꽃길만 걷는 꽃방석 수세미가 완성이 됐습니다. 비단 코바늘 꽃방석 수세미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뜨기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